마지막날 사건들 제십사 장 큰 외침. 하나님께서는 모든 교회의 보석을 가지고 계심. 하나님께서는 모든 교회의 보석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노라고 공언하는 종교계를 싸잡아 비난해서는 안 된다. 주께서는 모든 교회에 당신의 대표자들을 가지고 계신다. 이 사람들은 심령과 마음의 확신을 가져다 주는 상황 하에서 그들에게 제시된 이 마지막 때를 위한 시금석이 되는 특별한 진리를 가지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그들은 빛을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한 것은 아니다. 카톨릭 교도들 가운데는 그들에게 비치는 모든 빛대로 행하는 가장 양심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역사하실 것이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나오라는 호소를 듣고 있다. 이 성경절에 의하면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 가운데 있는 것이 분명하다. 그러면 오늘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의 대부분이 어떠한 종교단체에 속해 있는가? 의심할 여지 없이 그들은 개신교의 신앙을 가진 여러 종류의 교회에 속하여 있다. 바벨론을 구성하고 있는 교회들 내에 존재하는 영적 암흑과 하나님께로부터의 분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단체 내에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큰 무리가 여전히 남아있다. 바벨론의 무너짐은 아직 완성되지 않음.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가? 사람들로 거짓 안식일을 받아들이도록 강요함으로써 이루어진다. 그러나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다라고 하리만큼 되지는 않았다. 그는 아직도 모든 나라를 그렇게 만들지는 않았다. 이러한 상태가 이루어지고 모든 그리스도 교국의 각 교회들이 세상과 완전히 연합할 때 바벨론의 타락은 절정에 이를 것이다. 이러한 변화는 현재 진행 중에 있으며 요한계시록 십사 장 팔 절의 완전한 성취는 아직 장래에 속한 일이다. 언제 그 죄가 하늘에 닿게 되는가? 하나님의 율법이 마침내 법률에 의해서 무효화될 때이다. 하나님의 마지막 경고의 기별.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기별을 예언의 선상에 놓으셨다. 그러므로 그들의 사업은 이 세상 역사의 마지막 때까지 끝나지 않을 것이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부터 십이 절의 삼중 경고를 거절한 결과로 교회가 둘째 천사가 예언한 상태에 빠졌을 때 아직도 바벨론 가운데 남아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그 가운데서 나오라는 초청이 주어질 시기를 지적하고 있다. 그 기별은 이 세상에 전해질 최후의 기별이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 이 절, 사 절. 이 성경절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둘째 천사가 선포한 바벨론이 무너졌다는 기별이 반복하여 전해지는 때를 가르쳐준다. 그리고 그것은 천팔백사십사 년 여름에 그 기별이 처음 선포된 이래 바벨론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단체에 침투된 타락의 상태를 첨가해서 말해준다. 여기에는 종교계의 두려운 상태가 묘사되어 있다. 이 선포는 셋째 천사의 기별과 함께 땅 위의 주민에게 주어져야 할 마지막 경고가 된다. 바벨론의 죄들은 공개될 것이다. 국가의 세력으로 교회의 제도를 강요하는 일의 무서운 결과, 강신술의 침입, 법왕권의 조용하면서도 신속한 발전 등이 폭로될 것이다. 이러한 엄숙한 경고로 사람들은 동요될 것이다. 이와 같은 말씀은 도무지 들어보지 못했던 무수한 사람들이 그것을 듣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마지막 기별의 핵심. 여러 사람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한 기별이 셋째 천사의 기별이냐고 편지로 나에게 물어왔으며 나는 그것은 참으로 셋째 천사의 기별이다 라고 했다. 주께서는 당신의 큰 자비로 이제이 와그너와 에이티 존슨 목사를 통하여 당신의 백성들에게 가장 귀중한 기별을 주셨다. 이 기별은 온 세상의 죄를 위한 희생 제물이신 높이 들리신 구주를 세상 앞에 더욱 현저하게 제시하는 것이었다. 그것은 보증인이신 분에 대한 믿음을 통하여 의롭게 됨을 나타내었다. 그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이도록 촉구하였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순종함으로 나타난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야에서 놓쳐버렸다. 그들은 그분의 거룩하신 인격과 그분의 공로와 인간 가족을 위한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을 응시할 필요가 있다. 모든 권세가 그분의 손에 주어진 것은 그분께서 매우 귀중한 당신 자신의 의의 선물을 무력한 인간 대리자에게 나누어 주심으로 사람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나누어 주시기 위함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상에 전하도록 명령하신 기별이다. 그것은 큰 소리로 선포되어야 하며 그분의 성령의 부어주심이 크게 수반되어야 할 셋째 천사의 기별이다.
그리스도의 의의 기별은 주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 세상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선포되어야 한다. 이것은 셋째 천사의 사업을 마감하는 하나님의 영광이다. 세상에 전파되어야 할 마지막 긍휼의 기별은 하나님의 사랑의 품성을 드러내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한다. 그들은 저희의 생애와 품성을 통하여 저희를 위하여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야 한다. 그 기별은 큰 능력과 함께 전파될 것임. 셋째 천사의 기별이 큰 소리로 외쳐지고 큰 능력과 영광이 마지막 사업에 수반될 때 하나님의 충성된 백성들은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그들로 환난의 때를 통과하도록 소생케 하고 힘을 주는 것은 늦은 비이다. 마지막이 다가옴에 따라 하나님의 종들의 증거는 더욱더 단호하고도 힘있게 될 것이다. 이 기별은 앞선 두 기별을 포괄한다. 그것은 큰 소리로 전파되는 것으로 묘사되었다. 즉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된다. 셋째 천사의 기별이 큰 소리로 전파될 때 그와 같은 선포에는 큰 능력과 영광이 수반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얼굴은 하늘의 빛으로 빛날 것이다. 지상 최후의 큰 위기의 그늘이 깊어갈 때 하나님의 빛은 가장 밝게 비치고 희망과 신뢰의 노래는 가장 똑똑하게 그리고 가장 높은 곡조로 들려올 것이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예언된 대로 셋째 천사의 기별은 짐승과 그 우상에 대하여 최후의 경고를 전하는 자들에 의해 큰 능력으로 선포되어야 한다. 천팔백사십사 년의 운동과 마찬가지임. 천팔백사십사 년의 운동에 그처럼 힘있게 사람들을 감동시켰던 그 능력은 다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셋째 천사의 기별은 속삭이는 음조로서가 아니고 큰 음성으로 전해질 것이다. 나는 이 기별이 밤중 소리보다도 훨씬 더 힘있고 능력 있게 맞춰질 것을 보았다. 오순절날과 마찬가지임. 나는 진지한 열망을 가지고 오순절날의 사건들이 그날에 있었던 것보다 더 큰 능력으로 반복될 때를 고대한다. 요한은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라고 말한다. 그러므로 오순절 당시처럼 사람들은 그들에게 전파되는 진리를 그들 자신의 언어로 듣게 될 것이다.
밤의 이상 중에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있는 큰 개혁 운동에 관한 묘사가 내 앞을 지나갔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다른 이적들이 이루어졌다. 위대한 오순절날 전에 나타났던 것처럼 화해의 정신이 보여졌다. 위대한 복음의 사업은 그 시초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능력 못지않은 큰 능력이 나타남으로 마쳐지게 될 것이다. 복음 사업의 시초에 이른 비가 내림으로 성취된 예언들은 그 사업의 종말에 늦은 비가 내림으로 다시 성취될 것이다. 하나님의 종들은 거룩한 헌신으로 빛나고 밝은 표정을 얼굴에 짓고 하늘에서 온 기별을 선포하기 위하여 이곳에서 저곳으로 분주히 왕래할 것이다. 온 세상은 무수한 음성으로 경고를 받을 것이다. 이적들이 일어나고 병자들이 고침을 받게 될 것이며 표적과 기사들이 믿는 사람들에게 따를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놀라게 할 매체들을 사용하실 것임. 그대에게 말하건대 주께서는 이 마지막 사업에서 통상적인 방법과는 매우 다른 방법으로 곧 어떤 인간적인 계획과도 반대되는 방법으로 일하실 것이다. 우리들 가운데는 항상 하나님의 사업을 지배하려고 하는 곧 세상에 전해지는 기별을 통하여 셋째 천사와 연합하는 그 천사의 지도하에 사업이 전진하고 있을 때 어떤 운동이 이루어져야 할 것인지를 지시하려고까지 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지배하고 계신 사실이 드러나게 될 그런 방법과 수단들을 사용하실 것이다. 일꾼들은 그분께서 당신의 의의 사업을 일으키며 완성하기 위하여 사용하실 단순한 방법들을 보고 놀랄 것이다. 미래를 위하여 계획을 세우는 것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지 말라. 모든 상황 하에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키를 잡고 계신 것으로 인정받으시게 하라. 그분께서는 적절한 방법으로 일하실 것이며 당신의 백성들을 유지하고 증가시키며 세우실 것이다. 보혜사께서는 당신 자신을 나타내시되 인간이 설정하는 어떤 구체적이고 정확한 방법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곧 당신 자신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게 될 예기치 못한 때와 방법으로 나타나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옛적의 어부들을 부르셔서 당신의 제자가 되게 하셨던 것처럼 평범한 사람들 가운데서 남녀들을 일으키사 당신의 사업을 하게 하실 것이다. 조만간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할 각성이 있게 될 것이다. 이루어져야 할 일의 필요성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간과될 것이며 하늘의 사자들은 많은 곳에 진리를 전하도록 평범한 사람들로 불리어지는 자들을 준비시킴으로 그들과 함께 일할 것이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적합하게 된 일꾼들. 불과 소수의 위대한 사람들만이 마지막 엄숙한 사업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대에 거의 아무도 예상하지 않는 일을 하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학문을 연구하는 기관에서 외부적 훈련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서보다는 그분의 영의 기름 부음에 의하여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을 우리들 사이에서 일으키고 높이실 것이다. 이런 기관들은 멸시를 받거나 정죄를 받아서는 안 된다. 그것들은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이다. 그러나 그것들은 다만 외부적 자격만을 줄 수 있을 뿐이다. 하나님께서는 학식이 많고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을 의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나타내실 것이다. 빛을 열렬히 찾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서 나오는 신령한 모든 빗줄기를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영혼들에게, 오직 그런 영혼들에게만 빛이 주어질 것이다. 이런 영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으로 땅을 환하게 할 빛과 능력을 드러내실 것이다. 필요한 것은 정신의 훈련과 마음과 생각의 정결이다. 이것은 훌륭한 재능이나 재주나 지식보다도 더 가치가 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라는 말씀에 순종하도록 훈련받은 평범한 사람이 능력들을 가졌으나 그것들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는 자들보다도 하나님의 사업에는 훨씬 더 적합하다. 일꾼들은 교육기관에서의 훈련보다 오히려 성령의 은혜를 받음으로써 자격을 갖추게 될 것이다. 믿음 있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거룩한 열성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을 전하도록 강권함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무식한 자도 사용하심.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자들은 이 마지막 날의 시험과 시련을 견딜 것이다. 그리스도를 믿는 의심 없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음으로 무식한 제자들도 불신자들이 제기하는 의심과 의문들을 대항할 수 있으며 조롱하는 자들의 궤변을 부끄럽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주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의 대적들이 반박하거나 저항할 수 없는 말과 지혜를 주실 것이다. 논리로는 사단의 속임수를 정복할 수 없는 자들이 학식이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당황하게 할 확고한 증거를 제시할 것이다. 진리로 회심하게 하는 그와 같은 확신을 주는 능력과 지혜의 말들이 무식한 자들의 입술로부터 나올 것이다. 그들의 증거를 통하여 수천 명이 회심할 것이다.
배운 사람이 소유하지 못한 이 같은 능력을 무식한 사람이 소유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배우지 못한 사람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순결하고 깨끗한 진리의 분위기에 들어온 반면에 배운 사람은 진리로부터 돌아섰다. 이 가련한 사람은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그는 역사나 소위 고등학문을 의지할 수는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강력한 증거를 끌어낸다. 성령의 영감하에서 그가 말하는 진리는 너무도 순결하고 탁월하며 논박할 수 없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서 그의 증거는 반박될 수 없다. 어린아이들이 기별을 전파함. 현재 교육을 받지 못한 자들 가운데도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자들이 많이 있다. 어린이들까지라도 성령의 감동으로 나아가 하늘로부터 받은 기별을 선포하게 된다. 성령께서는 신령한 권고에 순종하는 모든 영혼에게 권능을 주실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모든 인간적인 기구들을 던져버리고 속박하는 제도와 조심스러운 방법들을 떨쳐버리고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 진리를 선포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하셨던 대로 더 이상 진리를 단순하게 제시하지 않는 것을 하늘의 지성적 존재들이 보게 될 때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성령에 의하여 감동을 받고 나아가서 이때를 위한 진리를 선포할 것이다. 천사들의 봉사. 하늘의 천사들은 성경의 주제에 대하여 탐구심을 일으키고자 인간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있다. 이제까지 이루어진 것보다도 훨씬 더 큰 일이 이루어질 것이며 그것에 따른 그 어떤 영광도 사람에게 돌아가지 않을 것인데 이는 구원의 후사들이 될 자들을 위하여 봉사하는 천사들이 밤낮으로 일하고 있기 때문이다. 세상에는 고넬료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고넬료를 위하여 일하셨던 것처럼 이와 같은 진실된 기수들을 위하여 일하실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고넬료가 하늘에서 온 천사들의 방문을 통하여 얻었던 것처럼 얻게 될 것이다. 거룩한 능력이 인간의 노력과 연합하게 될 때 사업은 마치 덤불에 불이 번지는 것처럼 그런 속도로 확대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식별해낼 수 없는 대리자들을 부리실 것이다. 천사들은 인간이 하나님의 요구에 호응하기를 거부하지 않았을 경우 성취의 축복을 누렸을 그런 사업을 하게 될 것이다. 전 세계적 범위의 선포.
셋째 천사의 기별을 전파하는 일에 협력하는 천사는 그 영광으로 온 세상을 환하게 한다. 온 세계적 범위의 사업이 비상한 능력으로 성취될 것이 여기에 예언되어 있다. 하나님의 종들은 거룩한 헌신으로 빛나고 밝은 표정을 얼굴에 짓고 하늘에서 온 기별을 선포하기 위하여 이곳에서 저곳으로 분주히 왕래할 것이다. 온 세상은 무수한 음성으로 경고를 받을 것이다. 셋째 천사를 뒤따르는 천사의 기별은 지금 세상의 모든 지역에 전파되어야 한다. 그것은 추수의 기별이 될 것이며 온 세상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환하게 될 것이다. 박해의 폭풍우가 실제로 우리에게 닥칠 때 그때 셋째 천사의 기별은 큰 외침으로 불어날 것이며 온 세상은 주님의 영광으로 환하게 될 것이다. 미국의 모든 도시에서 진리가 선포되어야 한다. 세상의 모든 나라에서 경고의 기별이 전파되어야 한다. 힘센 음성으로 외치는 동안 교회는 높임을 받으신 주님의 섭리의 중보를 힘입어 구원의 지식을 매우 풍부하게 전함으로 빛이 모든 도시와 마을에 전파될 것이다. 위기가 바로 우리 앞에 있다. 우리는 지금 성령의 능력으로 이 마지막 때를 위한 위대한 진리를 선포해야 한다. 오래지 않아 모든 사람들이 경고의 기별을 듣고 결정을 하게 될 것이다. 그때 끝이 올 것이다. 왕들과 입법자들과 의회들이 그 기별을 들음. 누구든지 홀로 서야 한다는 사실이 지금의 우리들에게는 가능한 일처럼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해 오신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의회 앞으로 불려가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 서게 될 때가 올 것이며 각 사람은 그의 신앙의 이유를 제시해야 할 것이다. 그때는 진리를 옹호하기 위하여 취한 모든 주장에 대하여 가장 극렬한 비판이 가해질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주장하는 교리를 믿는 이유를 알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할 필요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법정에 서야 할 것이다. 그들의 신앙에 대하여 답변하고자 어떤 사람들은 왕들과 세상에 학식 있는 사람들 앞에 서야 할 것이다. 진리를 피상적으로만 이해하고 있는 자들은 성경을 분명하게 해설할 수 없을 것이며 그들의 신앙에 대하여 명확한 이유를 제시할 수 없을 것이다. 그들은 당황하게 되고 부끄러움을 당할 필요가 없는 일꾼들이 되지 못할 것이다. 아무도 자신은 거룩한 단에서 설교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연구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그대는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무엇을 요구하실는지 알지 못한다.
많은 재림교인들이 빛에 반하여 준비함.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내에 하나님의 능력의 놀라운 현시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주님 앞에 자신들을 낮추지 않은 자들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마음의 문을 열지 않은 자들을 감동시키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세상을 환하게 하는 그 같은 능력의 현시 가운데서도 그들은 다만 눈먼 상태에서 그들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 곧 그들의 두려움을 일으키는 것들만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것을 대항하고자 준비할 것이다. 주께서 그들의 생각과 기대대로 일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그 사업을 반대할 것이다. 그들은 그처럼 여러 해를 사업에 종사하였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알지 못하겠는가? 라고 말한다. 셋째 천사의 기별은 이해되지 못할 것이다. 곧 그 영광으로 세상을 환하게 하는 빛은 그 진전된 영광 가운데 행하기를 거절하는 자들에 의하여 거짓 빛으로 불리워질 것이다. 대부분의 비재림교인들은 경고를 거절할 것임. 기별을 듣는 많은 사람들이 엄숙한 경고를 믿지 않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품성의 시금석인 하나님의 계명에 불충성됨이 드러날 것이다. 주님의 종들은 광신자로 불려질 것이다. 목사들은 그들의 말을 경청하지 말도록 사람들에게 경고할 것이다. 노아도 사람들이 듣거나 거절하거나 간에 기별을 전하도록 하나님의 영께서 그를 권고하시고 계시는 동안에 동일한 취급을 받았다. 어떤 사람들은 이와 같은 경고를 경청할 것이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것을 무시할 것이다. 일반 지도자들은 옛날 바리새인들이 그들의 권위에 이의가 제기되었을 때 격노한 것처럼 그 기별을 사단에게 속한 것이라고 배척하고 죄를 좋아하는 무리를 선동하여 그 기별을 전하는 사람들을 욕하고 핍박할 것이다. 무수한 사람들이 부름에 응할 것임. 각 종교 단체들에 흩어져 있던 영혼들이 이 부름에 응하였으며 귀중한 영혼들은 롯이 소돔성의 멸망 전에 급히 소돔을 빠져나왔던 것처럼 운명 지어진 교회들로부터 급히 나왔다. 확고부동한 신자들의 군대가 있게 될 것인데 그들은 최후의 시험 내내 바위처럼 굳게 설 것이다. 세상 사람들의 대열과 교회들, 심지어는 카톨릭 교회로부터 빠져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인데 그들의 열성은 지금까지 자리를 채우면서 진리를 선포해온 자들의 열성을 훨씬 능가할 것이다. 큰 무리가 믿음을 받아들이고 여호와의 군대에 가담하게 될 것이다.
우리에서 벗어나 방황하던 많은 사람들이 돌아와 크신 목자를 따르게 될 것이다. 이교도의 땅 아프리카에서, 카톨릭의 나라 유럽과 남미에서, 중국에서, 인도에서, 바다의 섬들에서, 세상의 모든 어두운 모퉁이에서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어두움 가운데서 빛을 발하고 배도한 세계에 당신의 율법을 순종함으로 오는 변화시키는 능력을 분명히 나타낼 수 있는 택한 자들의 하늘을 남겨두셨다. 지금도 그들은 각 나라와 방언과 백성 가운데 나타나고 있으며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죽음의 형벌 아래 거짓 휴일에 대한 충성의 표를 받게 하려고 사단의 최대의 노력이 경주되고 있을 때 흠이 없고 순전하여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인 충성스러운 사람들로 세상에서 빛으로 빛날 것이다. 밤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그들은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이다. 하루에 수천 명이 회심하였음. 제십일 시에 무수한 사람들이 진리를 보고 인정하게 될 것이다. 진리에 대한 이러한 회개는 교회를 놀라게 할 정도로 급속도로 이루어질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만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하루에 진리로 회심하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있게 될 것인데 그들은 제십일 시에 진리와 하나님의 영의 감동하심을 보고 인정하게 될 것이다. 사도들이 성령을 받은 후 오순절날에 일어났던 회심자의 수와 맞먹는 회심자들이 하루에 일어날 때가 다가오고 있다. 마음이 정직한 자들은 오래 지체하지 않을 것임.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많은 수의 사람들이 당장에 믿기로 작정하지는 않으나 그들이 일찍이 들은 기별들이 저들의 생애에 감화를 끼치게 되고 큰 음성으로 기별을 외칠 때에 저들은 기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될 것이다. 저들은 오래 주저하지 않고 나와서 결심을 표명할 것이다. 조만간 최후의 시험이 지상의 모든 거민들에게 임할 것이다. 그때 신속한 결정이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이 제시될 때 회심한 자들은 임마누엘 왕의 피 묻은 깃발 아래 모일 것이다. 진정으로 정직한 모든 사람은 진리의 빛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기별은 변론으로 전해지기보다 하나님의 영의 깊은 감동으로 전해질 것이다. 변론으로는 벌써 제시되었다. 씨앗은 이미 뿌려졌으므로 이제는 그것이 자라나서 열매를 맺을 것이다. 선교인들에 의하여 전달된 인쇄물들은 감화력을 발휘해왔다. 그러나 감동을 받은 많은 사람들은 진리를 충분히 이해하거나 순종하는 일에 장애를 받아왔다.
이제는 밝은 광선이 각 곳으로 뚫고 들어가서 진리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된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정직한 자녀들은 그들을 결박하고 있던 줄을 끊어버리게 된다. 이제는 혈연 관계, 교회 관계가 그들을 붙들어 둘 수 없을 정도로 무력해진다. 진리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더욱 귀중하다. 여러 기관들이 진리를 대적하기 위하여 결속하였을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주님 편에 서게 된다. 인쇄물의 감화력. 하루에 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회개하게 될 것인데 그들 중 대부분은 우리의 출판물들을 읽음으로써 그들의 최초의 회심을 경험한 자들이 될 것이다. 이 책, 즉 각 시대의 대쟁투를 배포한 결과를 지금 나타나는 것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그 책을 읽음으로 어떤 영혼들은 각성하여 즉시 용기를 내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과 연합할 것이다. 그러나 그 책을 읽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은 그 책 속에 예언되어 있는 바로 그 사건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서야 비로소 그들의 입장을 취하게 될 것이다. 몇 가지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은 다른 예언들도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일으켜 줄 것이다. 그리하여 이 마지막 사업에 있어서 지구가 주님의 영광으로 환하여질 때 많은 영혼들이 이 매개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편에 계명을 지키는 위치에 서게 될 것이다. 큰 능력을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 영광으로 땅을 환하게 하는 다른 천사의 사업은 우리의 출판소들을 통하여 대부분 성취될 것이다.